눈앞에 펼쳐진 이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끝이 보이지 않는 사막, 깊은 산속 비포장도로, 눈 덮인 고원까지. 길이 사라지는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한 대의 캠퍼밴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 이천이십육 현대 육백육십육 캠퍼밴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인간의 본능적인 욕망을 현실로 만든 존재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왜 이 차량이 전 세계 overlanding 마니아와 캠핑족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지 확실히 느끼게 될 겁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육백삼십육 캠퍼밴은 기존 캠퍼밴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일반적인 사륜 구동이 아닌 세 개의 차축과 여섯 개의 바퀴를 가진 육백삼십육 구조는 험로 주행의 한계를 다시 정의합니다. 단순히 바퀴를 하나 더 붙인 차량이 아니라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성과 추진력을 동시에 확보하도록 설계된 이동형 베이스캠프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는 이 차량을 통해 캠핑카는 포장도로에서만 편안하다는 고정관념을 과감히 버렸습니다. 외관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이 차가 평범하지 않다는 사실은 단번에 드러납니다. 차체는 각지고 단단한 인상을 주며 전면부에는 현대 특유의 미래적인 라이팅 시그니처가 적용되어 밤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높게 설계된 차체와 넓은 tread는 험난한 지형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세를 유지하게 해주며 대형 all-terrain 타이어는 바위, 진흙, 모래 위에서도 강력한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측면에서 보면 길게 뻗은 차체와 추가된 후륜 차축이 만들어내는 실루엣은 마치 군용 차량과 럭셔리 알브이가 결합된 듯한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후면부 역시 실용성을 극대화한 설계로 외부 수납함과 사다리, roof rack이 조화를 이루며 장거리 overlanding을 염두에 둔 디자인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육백육십육 구조 덕분에 확보된 넉넉한 실내 공간은 기존 캠퍼밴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실내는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니라 이동 중에도 살 수 있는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고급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현대의 최신 승용차에서 느낄 수 있는 세련됨을 그대로 담고 있으며 대형 파노라마 창을 통해 자연 풍경을 그대로 끌어들입니다. 중앙에는 다목적 테이블과 소파가 배치되어 낮에는 라운지, 밤에는 침실로 변신합니다. 완전 평탄화가 가능한 침대는 장거리 여행 후에도 호텔 같은 휴식을 제공하며 수납 공간은 캠핑 장비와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주방 공간 역시 인상적입니다. 풀 사이즈 싱크대와 인덕션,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갖춘 이 주방은 오지에서도 폴노첸한 식사를 가능하게 합니다.
물과 전력 시스템은 장기간 독립생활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대용량 배터리와 태양광 패널 옵션을 통해 외부 전원 없이도 며칠씩 머무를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 또한 간과되지 않았습니다. 샤워 시설과 화장실이 분리된 구조로 설계되어 험한 자연 속에서도 위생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현대 육삼육 캠퍼밴은 그야말로 괴물 같은 존재입니다. 강력한 디젤 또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탑재되어 무거운 차체와 많은 짐을 싣고도 여유로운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섯 개의 바퀴의 동력을 배분하는 지능형 측륜 구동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토크를 정밀하게 조절해 한쪽 바퀴가 공중에 뜨는 상황에서도 나머지 바퀴들이 차량을 앞으로 밀어냅니다. 고급 서스펜션 시스템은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실내의 안락함을 유지해 줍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험로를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험로 위에서도 편안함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현대답게 빈틈이 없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의 피로를 크게 줄여주며 오프로드 전용 주행 보조 기능은 경사로, 미끄러운 노면, 급격한 내리막에서도 운전자를 든든하게 지원합니다. 차체 곳곳에 적용된 고강성 구조와 다중 에어백 시스템은 극한 상황에서도 탑승자를 보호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무거운 캠퍼밴 특성을 고려한 제동 시스템은 안정적인 감속과 제어를 가능하게 해 초보자도 비교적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시장 속에서 이천이십육 현대 육백육십육 캠퍼밴이 차지하는 위치는 분명합니다. 이 차량은 대중적인 캠퍼밴을 넘어 극한의 모험과 럭셔리를 동시에 추구하는 상위 시장을 겨냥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고급 캠퍼나 커스텀 overlanding 차량들과 경쟁하면서도 현대 특유의 합리적인 접근과 기술력을 무기로 차별화를 시도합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뿐만 아니라 중동, 호주, 북미의 광활한 자연을 즐기는 고객들에게 강력한 매력으로 다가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단순한 레저 차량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는 플랫폼에 가깝습니다. 이 캠퍼밴의 진짜 가치는 숫자나 사양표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육백육십육 캠퍼밴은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현대의 대답입니다. 도시를 벗어나 자연 속으로 들어가고 지도에 없는 길을 따라가며 그 끝에서 집처럼 편안한 공간으로 돌아오는 경험. 이 차량은 그런 꿈을 현실로 만듭니다. 만약 당신이 단순한 여행이 아닌 진짜 모험을 원한다면 이 캠퍼밴은 가장 강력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영상이 끝난 지금 아마도 당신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이 맴돌고 있을 겁니다. 이 차와 함께라면 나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